엄마의 고민, 처음 가는 수학학원 선택장애, 초등학교 5학년 아들입니다. 아직까지 혼공으로 심화까지 공부했고 겨울 방학 때부터 중학 수학 들어갑니다. 자, 그러니까 1년 정도 선행이 된 거죠. 주변 권유도 있고 본인도 해보겠다고 해서 겨울방학 때 학원을 다녀보려고 합니다. 레벨 테스트 받았더니 6학년 과정은 잘 되어 있다고 해서요. 학군지도 아니고 지방이라 갈만한 학원이 두 곳밖에 없어요. 어디를 가야 할까요? 1번 학원, 중고등 수학 전문 학원입니다. 4명이 한 그룹이고 저희 아이가 가게 된다면 예비 중, 현재 초등학교 6학년 2명, 현 5학년 1명 이렇게 구성된다고 해요. 수학 전공자가 지도하고 지역의 다른 수학학원도 운영하시는 원장님이셔서 큰 그림을 그리고 학생들을 지도하시는 것 같아요. 수업은 원장님이 하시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기본 플러스 연산서, 유형서, 심화서, 기출문제 이렇게 진행돼요. 자, 2번 학원은 초중등 내신 위주의 수학, 과학, 영어를 가르치는 종합학원입니다. 과학고 반까지 함께 운영하고 연대, 공대 출신 원장님이 직접 수업하십니다. 6명이 한 그룹으로 운영되는데 저희 아이만 어리고 다 예비 중으로 구성될 예정이래요. 기본서, 유형서, 심화서 이렇게 진행됩니다. 주말반으로 과학도 선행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 참고로 저희 아이는 수학, 과학을 아주 좋아하고 본인은 과학고 진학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아는 사람도 없고 학원을 처음 알아보고 다니려고 하는 거라 물어볼 곳도 없네요. 어떤 곳이 괜찮을까요? 그 외 학원 선택 시 고려할 사항이나 주의할 점 있으면 알려주세요. 지금 학원 상황을 한번 볼게요. 1번 학원 같은 경우는 정원이 4명이고 2번은 6명이죠. 자, 이 정원이 4명이냐 6명이냐 그러면 일단은 4명인 게 좀 더 낫습니다. 정원이 적다 보니까 좀 더 수업을 해나갈 때 하나하나 더 챙길 수가 있겠죠. 강의식 수업에서는 정원 4명이냐 6명이냐 이런 거는 별 차이가 없죠. 이게 이제 1대1, 1대1 첨삭식이다 그러면 이제 관리가 들어가는 게 4명이 좀 더 낫겠지만 강의식이라고 하면 4명, 6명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강사가 수학 전공자냐 아니면 연대 공대냐, 이거는 어디에 우수점을 볼 수 있냐? 저는 연대 공대가 좀 더 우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수학 전공자인데 이 사람의 대학을 특별히 모른다는 거는 명문대나 그런 대학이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명문대 수학 전공자들 같은 경우는 확실히 실력이 있는데 명문대가 아니고 뭐 예를 들어 지방대라든지 아니면 그런 대학 수학 전공자 같은 경우는 케바케예요. 강사들을 써봤을 때 케바케입니다. 저도 수학 전공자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도 수학 전공자가 낫겠지. 그래서 이제 지방대 수학 전공자를 써보기도 했는데 case by case입니다. 왜 그러냐면 수학 전공자들 중에서 보면 그냥 다른 과목은 못하는데 수학만 잘하거나 수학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다른 과목은 못해. 근데 수학을 잘하거나 수학을 너무 좋아해. 그러다 보니까 좋은 대학은 아니어도 그래도 난 수학을 잘하고 좋아하니까 수학과를 갈 거야. 이렇게 해서 수학과를 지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학원 강사로서 이런 사람들 보면 굉장히 실력도 좋고 그리고 수학 가르치는 것 자체를 좋아해서 뛰어난 이제 수학 강사가 되지만, 일부 수학 전공자들 중에 보면 그냥 점수 맞춰서 오는 사람이 있어요. 수학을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점수 맞춰서 그냥 대학을 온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별로 이렇게 수학 전공자라는 메리트가 없어요. 학원을 운영하면서 강사를 써봤더니 메리트가 없습니다. 수학 전공자인데 명문대는 아니다. 인서울 하위권 대학이든 뭐 지방대든 그런데 그 사람이 수학만 잘하고 수학을 좋아해서 수학 전공을 했다면 충분히 실력도 좋고 수학에 대한 열정이 있어서 잘 가르치고 좋은 선생님이 될 수 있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점수 맞춰서 커트라인 맞춰서 왔다 그러면 정말 수학에 대한 열정도 없고 실력도 없고 그런 선생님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이제 수학 전공자라고 하지만 특별히 대학을 언급하지 않았다라고 했을 때는 수학 실력이나 그런 부분이 좋을 가능성이 있는 게 연대 공대 선생님이 좀 더 좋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스타일이 중고등 수학이고 여기는 초중등 내신이죠. 그러면 이제 요게 좀 더 낫습니다. 중고등 수학 전문적으로 하는 데가 좀 더 낫겠죠. 자, 교재는 연산 유형 심화 기본. 여기는 기본 유형 심화면 연산 교재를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그래서 저는 이게 교재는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지역은 이제 학군지가 아닌 지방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골라야 되느냐? 지금 2대 2죠. 여기는 정원은 여기가 우수하고, 그 다음에 중고등 수학이라는 게 여기가 두 가지 얘가 우수하고요. 여기는 연대 공대랑이 우수하고 연산교재 안 하는 게 우수하죠. 어디를 갈 거냐라고 했을 때 그래도 저는 가르치는 강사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쪽을 좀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록 정원은 많아도 어차피 강의식 학원이면 정원이 4명이든 6명이든 8명이든 큰 차이는 없고, 강의식 학원은 오히려 정원이 좀 더 많은 것도 괜찮아요. 한 뭐 10명, 뭐 20명 뭐 이렇게 돼서 분위기가 경쟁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정원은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연대 공대라는 부분이 대학을 모르는 수학 전공자보다는 좀 더 안정적인 실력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초중등 내신보다는 중고등 수학이 좀 더 괜찮긴 하는데, 여기가 이제 지방이라 과학학원도 알아보기 힘든데 과학 수업도 받을 수 있다라는 측면도 있고, 그래서 이쪽이 좀 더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연산교재 안 쓰는 것도 마음에 들고요. 근데 저는 2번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